Mm-hmm. 짜잔 와번 네 <laughs> 아, 어, 어, 맞네. 맞네. 맞네, 잃어버리면 안 돼. 뭔가 번호 나는 어, 팔 팔이었나 그랬던 거 같아. 이름이 없구나. 어. 원래 이거 있잖아. 그 이건 옛날에... 없더라고. 그러면 단체명단체명은왜 하라는지 아, 이해가 그래. 안 돼. 뭐로 뭐로 그렇게 쓰라고. 중복도 안 되게 왜. 저런 <laughs> <그런> 거야, <진짜. 웃음> 오늘 재질이 그치 괜찮지. 만져봐도 되나요? 네. 아, 그꽤 아, 그, 커. 만능 기능성. 음. 꽤 커. S인데도. 그래 그때 그 사이즈를 그렇게 했어야 됩다 나 라지 라지 꺼냈는데 원피스인 줄 알았다니까. 아아 아. 아, 아, 아. 잘띄어보도록 좋아요. 잘 뛰고 오라. 나가 나가 한번. 슉. <laughs> 어, 안 보여 너부터. 축. 축. 됐어. 갑니다. <웃음> 아 뭐야 고있 이동중입니다 이동중 이동중 잘 뛰고 오는걸로 걷지 않고 뛰게 만드는게 <목소리> 1차 목표입니다 걷지 않겠습니다 네. 걷지 않고 절대로 걷지 않겠고 완전하는걸로 좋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오늘 나에게는 큰 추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도전하시고 함께해 주십시오. 우리 이 그룹이 야말로 진정한 도전을 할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감사 Stop! <목소리> 그 그러니까, 그러니까. <laughs> 남들 다 기록증 받고 할때 우리는? 시웅을 한다 짠너어쩌죠어쩌죠어쩌죠야도봐어쩌쩌죠어쩌자 먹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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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지 <지금> 정신 나간듯 <laughs> Gue t referredit express am behaviorsonder l' variance,